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역곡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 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내부 평수 삼십이 평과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겠고요. 거실 앞에 우리 가족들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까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는 일 호선 역곡역 도보 오 분 걸리는 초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자녀세대 특별 이벤트로 할인 분양을 받을 수가 있어서 정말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 전화 상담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에서 가장 서울과 가까운 역곡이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 가장 선호하실 위치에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신발장 문 다섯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일괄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골드톤에 맞춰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정면으로 일 번 방과 이 번 방 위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일 번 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방입니다. 여기 일 번 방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오른쪽 벽으로 붙박이장과 일 인용 침대, 책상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베란다 공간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번 방에 위치된 베란다 공간이고요. 여기는 일 번 방과 이 번 방 같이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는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정면으로 환기창, 키 큰 환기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왼쪽으로는 이 번 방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번 방입니다. 여기는 일 번 방보다 훨씬 더 방 크기가 커졌기 때문에 여기는 특히 옷이 많은 성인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붙박이장과 침대, 책상 들어가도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아까 살펴본 베란다 공간 이 번 방에서도 같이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메인 욕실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크기도 잘 나와 있고요. 안쪽에 샤워 공간 여유롭게 분리가 되어 있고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은 엘이디 거울로 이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왼쪽으로는 주방 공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 주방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습니다. 세로로 긴 디귿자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단차를 낮춘 아일랜드 식탁도 시공되어 있고 밑으로 하부장 공간도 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 조리대 공간이 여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요리하시거나 추가적인 소형 가전 배치하시기도 알맞아 보이겠습니다. 삼 구 하이라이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용량 후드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스 배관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신다면 가스레인지로 교체도 가능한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 자리 정면으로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주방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제일 바깥쪽으로는 냉장고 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나 비스포크 삼 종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반대편으로 보시게 되면 거실 공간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주방과 거실은 대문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을 켜지 않아도 하루 종일 따뜻한 채광으로 밝은 거실 분위기가 연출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소파 자리 벽은 소파를 육 인용까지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편 아트월 자리는 베이스톤 타일 마감으로 따뜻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는 것 같고요. 천장에는 이렇게 라인 등을 넣고 곳곳에 매립등을 넣었기 때문에 어느 하나 어두운 곳 없이 밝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 환기창은 우리 가족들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으로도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네, 거실 앞에 위치된 테라스 공간이고요. 여기 테라스 공간에 이렇게 인조 잔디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쁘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폭도 잘 나와 있고 길이도 잘 나와 있어서 우리 가족들만의 바비큐장이나 화단 가꾸시기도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 어닝을 설치하시게 된다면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실 왼쪽으로는 마지막 방, 안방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안방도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여기도 부부 침대와 붙박이장, 파우더 룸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의 환기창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환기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추가적인 베란다 공간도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베란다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짐 보관하시는 창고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는 부부욕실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부부욕실입니다. 여기는 부부욕실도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욕실과 메인 욕실 두 군데에서 샤워 여유롭게 할 수가 있겠고요. 바쁜 아침 출근길에 샤워 겹치실 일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